역사적으로 레코드가 보여줍니다. 장기적으로 갈 때는 상승을 한다는 거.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짜는 거고요. 빼고 한다는 거는 옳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주식시장이 항상 좋거나 항상 나쁜 건 아니거든요. 이렇게 변동성을 가지고 롤링을 하니까 장기로 가기 때문에 중간에 해지하게 되면 어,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이게 장점이에요. 이런 상품을 또 구매하셔도 됩니다.
미국 주식이 역사적 고점이라는 인식에도 불구하고 전통적인 미국 지수 이티에프에 대한 인기는 항상 뜨겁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중심의 이티에프 투자는 지금 어떻게 보시나요?
최근에 뭐 좀 그 일들이 있었는데, 어, 미국이 좀 마음에 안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한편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과거의 미국과는 좀 다르구나. 미국이 좀 많이 급했나? 뭐 이런 생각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이 참 투자하라고 하고 실질적으로는 어, 좀 지나친 측면이 있지 않나? 뭐 관세도 그렇고 사실 자본주의에 성숙할수록 우리가 이제 공부할 때 보면 자유무역주의가 어떻게 보면 기본인데 그들 스스로가 관세를 자꾸 이렇게 부과하는 거 보면 오히려 자유무역을 방해하는 게 아닌가. 뭐, 예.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웠던 리카르도의 비교 우위론부터 사실 공부를 시작하는데 이게 뭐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들 수가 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글로벌 주식시장의 그 절반 이상을 훌쩍 넘는 거를 미국 시장이 차지하고 있어요. 실제 지디피는 그에 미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자본시장은 그렇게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는 분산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면 미국 시장, 특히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에스앤피 오백이든 나스닥이든 뭐 다우존스 지수든 간에 이를 빼놓고 분산 투자한다는 게 어불성설이거든요. 그래서 비율의 문제이지 미국 시장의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 미국 시장을 빼고 한다는 거는 옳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어떤 지수를 좀 더 추종하는 게 좀 나을까 싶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기술주가 많은 비중이 큰 나스닥보다는, 나스닥보다는 에스앤피 오백을 좀 더 장기 투자할 때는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래서 상승장에서는 나스닥 지수가 좀 더 유리할 거고요. 상대적으로 하락장에서는 에스앤피 오백이 좀 더 유리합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금리 인하 시기 인하에 대해서 이야기 많이 있고 금리가 인하에 대해서 인하가 된다고 하면 기술주가 좀 더 유리한 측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장단점이 섞여 있으니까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굳이 이게 미국 시장에 직접 투자하려면 이게 또 환전 문제들이 생기게 되잖아요. 그래서 달러 베이스로 투자하는 것도 좋은 투자 대안이긴 한데 뭐 투자자에 따라서는 미국 시장에 직접 투자하기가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한국의 코덱스라든가 삼성자산운용의 타이거, 그렇죠. 미래에셋 자산운용 이런 상품을 또 구매하셔도 됩니다. 굳이 환, 환전을 해가지고 달러 베이스로 투자하지 않아도 어차피 가격 지수는 그대로 추종을 하니까 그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는 타이거가 조금 더 수수료가 낮더라고요. 코덱스보다. 그래서 조금 더 많이 하고, 우리가 이제 그 미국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를 한국에도 이제 그대로 복제한 것들을 추종하는 것들을 상품이 있는데 H자가 써 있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헤지의 환헤지의 H거든요. 그 H가 없는 것들은 환헤지가 안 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헤지를 하는 게 좋으냐, 아, 그, 안 좋으냐라는 것은 환이, 그러니까 달러가 강해진다고 그러면 헤지를 안 하는 게 유리할 거 아니겠어요? 그, 그래서 그 자체도 투자이거든요. 그래서 장기로, 음, 투자하겠다 그러면, 어, 한국에서 하겠다 하면 환헤지 안 되는 걸 해도 괜찮지 않을까? 뭐 투자자의 성향에 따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매월 오십만 원 정도씩만 꾸준히 투자하고 싶다는 분들에게 에스앤피 오백 말고 추천해 주실 만한 다른 상품도 있을까요?
아무 생각 없이 장기 투자하겠다 그러면 개인적으로 뭐 미국 지수나 혹은 한국 시장이다 그러면 한국 유가증권, 코스닥 지수 말고요. 유가증권 지수에 이제 투자하는 게 가장 무난하고요. 이제 조금 더 신경을 쓴다라고 하면, 어, 주식과 채권, 그러니까 주식 시장의 시장을 추종하는 지수, 종합주가 지수 같은 지수와 채권을 믹스하는 거죠. 뭐 전통적인 그 분산 투자는 주식 육, 채권 사인데, 어, 이게 직관적으로 우리가 이제 투자라는 게 이해가 쉬워야 되고, 이해가 쉬워야지 장기적으로 어떤 그 프레임을 그 밀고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반반입니다 이렇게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주식 반, 채권 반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조금 더 신경을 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걸 rebalancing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 그러니까 변동성이 큰 주식시장을 어떻게 접근을 할 것인가가 이제 그 포트폴리오 구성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채권의 변동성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그러면 주식시장이 좋아지면 주식 비중이 이제 처음에 반반으로 했다고 하면 확 늘어날 거 아니에요. 이럴 때 어, 주식을 좀 덜어서 채권으로 옮기고, 그리고 주식시장이 또 안 좋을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주식 비중이 확 줄어들게 되죠. 그러면 채권을 헐어서 주식으로 옮기는 거예요. 이게 왜 괜찮냐면 주식시장이 항상 좋거나 항상 나쁜 건 아니거든요. 이렇게 변동성을 가지고 롤링을 하니까 이거를 이익이 많이 났을 때 그 이익을 실현하고, 어, 주식시장이 안 좋을 때는 자연스럽게 물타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하는 겁니다. 이거는 개인의 어떤 그 굉장히 주식도 심리거든요. 휩쓸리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일정 기간, 예를 들어서 일 년이다 그러면 처음에 정했던 오 대 오, 주식과 채권을 오 대 오로 했다면 오 대 오로 강제로 rebalancing 하는 거예요. 이런 방법들이 괜찮은 것 같고요. 어, 저처럼 좀 aggressive하게 공격적으로 하겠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주식을 칠로 갑니다. 뭐 이런 것들은 본인의 스타일이니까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변동성도 좀 줄이면서 수익성도 장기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어, 장기로 가져갈 수 있는 전략인데, 본인이 매번 이렇게 rebalancing을 직접 실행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가장 좋은 상품이 변액 연금 보험 뭐 이런 변액 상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금액이 변한다. 그래서 이제 보험 상품이라고 그러면 이제 좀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왜냐면 이제 장기로 가기 때문에 중간에 해지하게 되면, 어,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이게 장점이에요. 왜냐면 변액보험 가입하게 되면 장기로 가잖아요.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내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짜는 거고요. 그렇지만 우리가 역사적으로 레코드가 보여줍니다. 장기적으로 갈 때는 상승을 한다는 거. 왜냐면 자본시장이라는 게 결국은 상승을 전제로 하거든요. 과잉 소비로서 어떻게든 성장을 합니다. 그게 자본주의예요. 그래서 보험이 장기이기 때문에 불편하다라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혹시라도 해지할 수도 있어 그러면 아예 가입하지 않는 게 낫고요. 장기, 게다가 십 년 이상 가면 비과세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그 비과세가 가능한 부분까지, 어, 본인의 여력에 따라서, 어, 장기로 운용을 하겠어. 그리고 변액보험 안에 rebalancing을 옵션으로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rebalancing을 걸어놓으면 신경 쓰지 않아도 알아서 rebalancing 해줍니다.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요즘 또 책을 하나 더 쓰고 있는데 참 부족한 사람이 책을 함부로 쓰면 안 되는데, 하여간 그 오십 대와 은퇴자를 위한 주식 투자, 그래서 주식 투자만 가지고 이제 책을 하나 더 쓰려고 하는데 의외로 수요가 많습니다. 재밌어요. 어, 주식이라는 게 자본주의를 배우는 가장 좋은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훌륭한 대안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은퇴를, 은퇴의 틀, 그러니까, 어, 본인의 은퇴를 위해서 그 자산 배분을 하게 되잖아요. 그 틀을 깨지 않는 일부의 범위 내에서 주식 투자를 해보는 게 저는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예를 들어서 은퇴하셨다 그러면 취미 활동이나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음, 이 이제 시청하시는, 어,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도, 음, 많지는 않더라도 내가 좀 보수적이라 하더라도 일부를 주식에 한번 투자해보면 어떨까? 그런데 이제 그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미국 시장은 꼭 포트폴리오에 포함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미국 시장에 대한 정보가 아무래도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 이런 것들로 많이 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티에프가 참 좋은데 솔직히 말하면 재미는 별로 없습니다. 내가 관여할 게 없거든요. 이티에프라는 것은 집어넣어놓고 지수를 추종하니까 어떤 기초자산의 지수를 추정할 거 아니에요. 그럼 쭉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생각보다 인생이 지루합니다. 그러면 뭔가 좀 액티브하게 내가 운용할 게 없을까? 그러면 일부분은 국내에서 주식 투자를 해보면 어떨까? 그리고 어, 한국 주식 시장에 투자한다는 것 자체가 한국의 자본시장에 음으로 양으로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 어, 모두 해외 시장으로 빠져나가면 한국 주식시장은 누가 지키겠어요? 예를 들어서 한국 그 주식의 대명사다, 최우선주다라고 하면 뭐 삼성전자라고 있잖아요. 삼성전자의 한 절반이 외국인이 주주입니다. 그러면 삼성전자는 상대적으로 배당도 많이 하는데 그 배당의 절반이 외국인들이 다 가져가는 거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더 많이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국에 투자하는 게 훨씬 더 뭐랄까 정보의 접근성이 좋으니까 어, 재미가 있다. 예를 들어 보죠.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있어요. 생각만 해도 흥미진진하지 않습니까? 과거에는 고객이 오시면 저는 주식이 처음인데요. 그러면 삼성전자부터 시작하시죠. 이렇게 했는데 요즘은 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반반해야 되나? 재밌잖아요. 에이치비엠포 올 연말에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진입할 수 있을까? 그러면 하이닉스는 얼마나 마켓 쉐어를 음, 방어할 수 있을까? 흥미진진하죠. 장비도 있죠. 티씨 본더가 있잖아요. 한미반도체는 과거에 어떤 좀 불편한 그런 인연을 정리하고 삼성전자와 다시 손잡을 수 있을까? 그러면 또 경쟁주자, 하이닉스의 또 경쟁주자가 생겼죠. 뭐 한, 그 한미반도체 외에 한화라는 한화그룹에서 또 열심히 또 준비를 하고 있으면 또 그런 부분들 재밌잖아요. 티씨 본더가 핵심 장비인데, 그 다음에 본딩도 이제 하이브리드 본딩으로 이제 그 진화해 나갈 텐데, 하이, 하이브리드 본딩에 누가 더 잘 진입할 수 있을까? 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투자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다, 하이닉스다. 음, 누가 이길까? 누가 더 좋은 성과를 기록할까? 아무래도 국내 시장에서 정보가 있으니까 훨씬 더 재밌게 투자할 수 있는 거고요. 왜 낚시하시는 분들이 왜 짜릿한 손맛 때문에 한다고 그러잖아요. 꼭 고기를 잡는 것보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S전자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중에 선택을 했는데 더 좋은 성과를 기록한 거예요. 오, 짜릿합니다. 재밌죠? 재밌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저는 미국 시장에 비해서 한국 주식시장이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하니까 어, 일부분에 대해서 전부 말고, 그래서 한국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거를 어, 어떤 재미로 공부로 취미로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노후를 위해서 고배당 상품인 에스씨에이치디를 사모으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런데 최근 주가도 하락하고 원달러 환율도 변동을 지속하면서 골칫덩이라는 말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 슈드 투자는 어떻게 보시나요?
그 슈드라고 보통 많이 하더라고요. 그 슈드가 이제 정말 그동안 좋은 성과를 보여줬고요. 어, 모든 상품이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좋은 성과를 보인다는 건 사실 자본시장에서 정말 드문 일이고요. 이 정도 레코드를 기록한 것만 해도 대단한 거고, 보통 한 보니까 이십구 불에서 이십이 불 정도를 와, 이제 왔다 갔다 하던데, 어, 연 한 이 불 정도를 꾸준히 배당한다고 보면 그래도 과거의 레코드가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언저리를 상당히 장기간 보여줬고요. 이러한 양호한 이티에프는 또 때가 되면 또 제자리 잡아가거든요. 그리고 이제 환율이라는 것도 참 환이라는 게 미묘합니다. 저는 사실 어, 올 연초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초에 그 달러 자산들을 제가 좀 목돈이 필요하기도 했지만 달러 자산들을 많이 좀 정리했고, 그때 환율이 좀 괜찮았거든요. 높았다는 거죠. 좀 정리를 했고, 제 생각에는 환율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랬는데 오히려 올랐다가 어, 떨어지는가 싶더니 또 쉽게 안 떨어지더라고요. 심지어는 달러 인덱스가 백 아래로 갔는데도 불구하고 환율이 쉽게 잘 안 떨어져요. 그래서 어, 그렇게 보면 또 달러가 굉장히 유용한 투자, 달러 그 자체가 유용한 투자 자산이기도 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그래서, 어, 수많은 거시경제 팩터들이 있는데 환율 예측이 가장 어렵고, 우리가 투자 자산을 분배할 때 그 달러 자산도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슈드같이 꾸준히 그 배당이 물론 조금 안 좋은 시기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런 것들이 달러로 나오면 그걸 또 재투자하게 되면 복리 수익률로 또 가속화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 일정 기간 조금 불만족스러울 수는 있더라도 제가 볼 때 장기로 간다면 그래도 슈드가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슈드 안에 들어있는 기초자산들, 투자하고 있는 운용 종목들 보면 저는 처음에는 뭐 펩시나 코카콜라, 뭐 홈디포 이런 것만 있는 줄 알았더니 머크 같은 제약사까지도, 그러니까 대형 한 백 개 기업들을 이렇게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때가 되면 또 자리를 잡아갈 것이다.
그래서 배당의 안정성이 탄탄한 이티에프니까 장기 투자에 어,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장기로 묻어두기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자녀 명의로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가 앞으로는 한국에서 계속 살지 또 알 수 없잖아요. 요즘 글로벌한 시대에. 그래서 많은 금액이 아니더라도 애들 명의로 조금씩 조금씩 슈드를 계속 사주고 배당이 나오면 그걸 또 재투자하는 이런 방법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